네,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어, 정식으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내는 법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전에 배웠듯이 음, 한 원에서, 한 원에서 우리가 무엇이 서로 정비례한다고 배웠습니까? 그쵸? 음, 중심각, 이 중심각과 그 다음에 호의 길이, 그리고 부채꼴의 넓이, 이런 것들은 서로 이 X, 이 중심각이 커짐에 따라 호의 길이도 같이 정비례해서 커지고, 그리고 예, 부채꼴의 넓이 이것도 같이 커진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면 이걸 이용을 하면 우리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에 대해서도 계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음, 중심각의 크기를 만약 x라고 하면, 네, 중심각의 크기를 x도라고 하면, 어, 예를 들어서 뭐 여기를 한 육십 도 정도라고 해보는 거죠. 이 부채꼴의, 음, 부채꼴의 중심각이 육십 도입니다. 그리고 반지름이 알입니다. 그러면 이 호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전체 원의, 음, 전체 원의 둘레의 길이에서, 원주에서 이 부채꼴이 차지하는 것은 중심각의 크기만큼일 겁니다. 네, 육십 도면 전체 원의 중심각은 삼백육십 도인데 그 중에 육십 도를 이 호가 차, 이 중심, 어, 부채꼴이 차지하고 있으니까 얼마입니까? 전체 중에 네, 단위는 없어지고 육분의 일, 전체의 육분의 일을 자른 거죠. 네, 전체 원의 육분의 일을 자른 게 이 부채꼴이니까 전체 원의 둘레에서 이 호의 길이도, 부채꼴의 호의 길이도 육분의 일일 것이다. 그러면 전체 예, 원의 둘레의 길이가 이 파이 알이니까 곱하기 육분의 일 하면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되는 거죠. 어렵지 않습니다. 네. 이 가운데에 음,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가 얼마냐, 그거에 따라서 음, 육십 도면 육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일만큼만 호의 길이를 계산하면 된다. 그런 거죠. 네. 그러면 이 호, 부채꼴 넓이는 어떻게 될까요? 넓이는 전체 원의 넓이에 마찬가지로 육분의 일일 거죠. 예, 육분의 일일 겁니다. 그러면 아, 파이 알의 제곱 곱하기 육분의 일만큼이 이 부채꼴의 넓이구나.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 우리가 음, 일반적인 부채꼴을 봤을 때 중심각의 크기가 엑스도라고 하고 반지름이 알이라고 하면, 그러면 이때, 음, 이때 호의 길이 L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호의 길이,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하면 L은 네, 먼저 전체 원의 둘레에서 원의 둘레 길이 곱하기 얼마만큼입니까?
음, 전체 원의 중심각 중에 삼백육십 도 중에 이 부채꼴이 차지하고 있는 중심각의 크기만큼이 예, 비례해서 원의 둘레에서 잘라지면 되겠죠. 네. 단위는 쓸 필요 없으니까 사라질 거고요. 그러면 원의 둘레는 이 파이 알이니까 이 파이 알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x 하면 이 L의 길이가 나온다는 겁니다. 네. 중심각 삼백육십 분의 이 x가 얼만큼을 차지하느냐, 그만큼 원의 둘레를 또 곱해주고 둘레를 곱해주면 이 L의 길이가 나오고, 여기에다가 삼백육십 분의 x에다가 전체 원의 넓이 파이 r의 제곱을 곱해주면 이 부채꼴에 뭐가 나오겠습니까? 네, 넓이가 되겠죠. 네, 이 부채꼴의 넓이는 마찬가지로 전체 원의 넓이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x로 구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네, 이해하셨죠? 이거 파, 이걸 뭐 피자라고 하면 피자, 음, 피자에서 어느 한 조각을 떼냈는데, 그렇죠? 한 조각을 떼냈는데 얼마만큼을 떼냈느냐? 그거는 우리가 삼백육십 분의 x 중간에 있는 이 중심각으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전체 원에서 몇 분의 몇을 떼왔는지가 나오게 되고, 그러면 이거랑 나머지 호의 길이, 아, 원의 둘레에다가 이걸 곱하면 그만큼 호의 길이가 되고, 여기다가 원의 넓이를 곱하게 되면 이 떼내온 조각, 피자 조각의 넓이가 되는 겁니다. 만약 반지름이 십이고 부채꼴의 중심각이 육십 도라고 하면, 그러면 그때 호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L은, L은 이 파이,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x니까 x가 얼마일 때입니까? 육십일 때죠. 그리고 r이 십일 때죠. 그러면 이십 파이 곱하기 육분의 일이죠. 육분의 일. 그러면 육분의 이십 파이니까 삼분의 십 파이. 네, 이게 만약 센티라면 삼분의 십 파이 센티미터가 네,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될 거고, 넓이 S는 어떻게 될까요? 마찬가지로 네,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x인데 r이 십일 때 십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육십이니까 육분의 일이 돼서 네, 육분의 백 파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삼분의 오십 파이, 만약 센티미터였다면 삼분의 오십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죠. 네, 면, 넓이의 단위는 네, 길이를 두 번 곱한 거니까 센티미터의 제곱 또는 뭐 메타의 제곱 이런 게 되는 거죠.
예제를 하나 더 풀어볼까요? 네. 이번에는 중심각이 x도로 그냥 네, 나와 있지 않고 네, 문자로 나와 있죠. 그러면 이때 음, 문제는 뭔가요? 음, 문제를 볼까요? 네, 그냥 x를 구하라는 거죠. 네. 호의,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이 파이, 이 파이 센티미터로 주어져 있고, 그러니까 L은 뭐였습니까? 이 L은 음, 파이, 네, 둘레의 길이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x인데, 그 중에 r이 구 센티미터이고 이 파이 구이고 삼백육십 분의 x를 했더니 x는 모르죠 아직. 그랬더니 L이 얼마가 나왔느냐, 호의 길이가 이 파이가 되었다. 그러면 음, x에 대해서 이 식을 다 정리하면 되겠죠. 양변에 이 파이가 있으니까 이 파이로 나눠버리면 없어지죠. 일이 되고, 네, 구가 넘어가면 구분의 일이 되겠죠. 구분의 일은 삼백육십 분의 x. 양변에 삼백육십을 곱하는 거죠. x는 구분의 일 곱하기 삼백육십이 되겠죠. 또는 삼백육십이 넘어가는 걸로 생각하면 되죠. 그러면 얼마입니까? x는 사십. 네, 사십 도가 되는 거죠. x도는 사십 도. x는 사십. 음, 근데 뭐 이렇게 이제 우리가 공식을 그대로 이렇게 쫙 써가지고 해도 되고, 그냥 이해를 해봐도 구 파이면 얘 원래 원은 얼마겠습니까? 원의 둘레는 음, 십팔 파이겠죠. 이 파이 알이니까 십팔 파이인데 여기가 얼마입니까? 이 파이죠. 그러면 십팔 파이 중에 이 파이면 어느 정도 몇 분의, 원의 몇 분의 몇입니까? 구분의 일이라는 거죠. 아, 원의 구분의 일이네. 그럼 중심각도 전체 원의 구분의 일이니까 삼백육십 도 곱하기 구분의 일 하면 아, 사십 도네. 이렇게 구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예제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자, 뭐 부채꼴의 호의 길이나 넓이, 뭐 또 원의 넓이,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갖가지 좀 우리가 보지 못했던 여러 가지 그 유형의 도형들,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보이는 뭐 이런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근데 우리가 이렇게 생긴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공식이나 뭐 이런 거는 우리가 배운 적이 없습니다. 그쵸? 이건 뭐 럭비공처럼 생긴 거죠. 원도 아니고, 음, 삼각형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이런 걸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 이런 문제 나오면 우리가 아는 것들로 얘를 응용해서 풀 수가 있는지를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네, 그쵸? 얘는 일단 이 곡선이 들어가 있으니까 원과 관계된 원이나 부채꼴의 넓이와 관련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직각, 이, 여긴 정사각형이 있으니까 어쨌든 부채꼴의 넓이를 뭔가 이용을 해서 얘를 풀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잘 보면, 근데 뭐 이 정사각형에서 음. 우리가 만약 이, 이, 이 넓이를 구하라고 했다면 그러면 좀 쉽죠. 그러면 이 정사각형의 넓이에서 이만큼의 부채꼴의 넓이를 빼면 됩니다. 그러면 이만큼의 넓이가 나오는데, 음, 그러면 아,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그쵸? 아이고. 그 방법을 풀어도, 풀어도 되고 또는 다른 방법 두 가지로 풀 수가 있겠네요. 생각해보니까. 그쵸? 그러면 전체 사각형에서 이 넓이와 이 바깥에 하얀색의 넓이를 빼는 겁니다. 그쵸? 근데 하얀색 하나의 넓이를 일이라고 하죠. 이 두 번째 넓이도 근데 일과 똑같을 겁니다. 그쵸? 정사각형에서 이만큼의 부채꼴의 넓이를 뺀 거니까 일의 넓이를 구해볼까요? 일의 넓이는 정사각형의 넓이 얼마입니까? 사 곱하니까 사 곱하기 사 곱하면 십육 제곱센티미터죠. 네. 그 다음에 이 부채꼴의 넓이를 빼야 되죠. 여기에서 부채꼴의 넓이가 얼마입니까? 음, 직각이니까 파이 r, r이 얼마입니까? 반지름은 사 센티미터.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구십인 거죠. 네. 그만큼이 이, 이 네, 전체 원의 넓이의 삼백육십분의 구십만큼이 이 부채꼴의 넓이입니다. 빼면 얼마입니까? 십육 제곱센티미터 빼기 음, 구, 사, 삼십육. 사가 두 개 곱해져 있으니까 사, 사, 십육인데 이렇게 하면 사만 남겠죠. 네, 그러면 사 파이. 이 하나의 일 번의 네, 일 번의 넓이가 십육 마이너스 사 파이인 거죠. 그쵸? 그 다음 이 번의 넓이는 뭡니까? 이 번의 넓이도 구해야 되겠죠? 이 번의 근데 넓이도 마찬가지로 십육 마이너스 사 파이, 사 파이, 네, 사 파이 제곱센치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전체 이, 이, 이 이제 우리가 구하려는 거는 여기니까 S라고 할까요? 그 넓이를 S라고 하면 S는 S는 전체 정사각형의 넓이 빼기 일 빼기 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일도 빼고 이도 빼면 나머지 이만큼이 나오겠죠. 네, 그쵸? 그러면 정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입니까? 십육이었죠. 빼기 일 번의 넓이는 십육 빼기 사 파이. 여기서 또 십육 빼기 사 파이를 똑같이 또 빼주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십육 빼기 십육 더하기 사 파이 빼기 십육 더하기 사 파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나 사라지고요. 그러면 이렇게 둘 더하면 팔 파이. 네.
팔 파이 빼기 십육, 단위는 얼마입니까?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 예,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음, 가운데 있는 이 묘한 럭비공 모양의 넓이를 구하는 게 되겠죠. 자, 이런 방법이 있고, 음, 또 하나는 뭐가 있을까요? 보조선을 그어가지고 우리가 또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구하느냐? 음, 방금 이제 저희가 풀었던 거는 저희 책에는, 음, 책에서는 네, 설명하지 않았던 방식인데, 네, 근데 추가적으로 우리가 이런 방식으로도 구할 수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어떻게 구하느냐? 여기서 이렇게 네, 선을 그어봅니다. 그러면 이 럭비공 모양의 넓이는 이 넓이를 곱하기 두 배 한 거하고 똑같죠. 그쵸? 여기를 뭐, 어, 여기를 뭐 삼 번 넓이라고 해볼까요? 삼 번, 사 번. 근데 삼 번은 사 번하고 삼하고 사는 넓이가 똑같죠. 이쪽에서 보나 반대편에서 보나 네, 서로 이 부채꼴에서 삼각형을 뺀 넓이와 똑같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삼 번하고 사 번 똑같습니다. 그럼 전체 넓이는 삼 번 곱하기 두 배의 넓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자, 삼 번의 넓이가 어떻게 되나요? 부채꼴의 넓이, 이건 우리가 구했었죠. 예, 여기서 삼각형의 넓이를 빼는 겁니다. 네, 요만큼을 빼면 나머지 요만큼이 나오겠죠. 그러면 부채꼴의 넓이는 방금 해봤듯이 요만큼이죠. 파이 알의 네, 제곱 곱하기 얼마요? 삼백육십 분의 구십만큼인 거죠. 그러면 이거는 사 파이. 네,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인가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사 곱하기 높이 사 하면 얼마인가요? 팔이네요. 그쵸? 팔, 팔 제곱센치. 그러면 삼 번의 넓이는, 삼 번의 넓이는 부채꼴에서, 부채꼴에서 삼각형을 빼야 되니까 사 파이 빼기 팔입니다. 그러면 원래 우리가 구하려는 이 럭비공 모양의 넓이는 S는 삼 곱하기 이니까 삼 번 곱하기 이의 넓이니까 이걸 두 배 해주면 되겠죠? 이, 사 파이 빼기 팔입니다. 결국 팔 파이 빼기 십육 제곱센티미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엔 다 제곱센티미터라는 단위를 써주셔야 되죠. 그쵸? 네. 넓이니까 넓이일 때는 다 센티미터를 두 번씩 곱한 것들이 넓이입니다. 자, 음, 이렇게 부채꼴에서 삼각형을 뺀 넓이를 두 번 곱하, 두 번 더 해도 되고, 또는 아까 저희가 했던 것처럼, 네, 했던 것처럼 했던 것처럼 이 넓이를 먼저 구하고, 이 넓이는 전체 정사각형에서 네, 부채꼴의 넓이를 뺀 게 여기니까 이 넓이를 구하고 이 넓이를 구해서 네, 근데 이 넓이를 일 번이라고 하면 여기도 똑같이 일 번의 넓이죠. 네, 그래서 전체 사각형에서 일 번을 넓이를 뺀 두 번을 곱해가지고 빼면 그러면 나머지 넓이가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도형의 넓이를 가지고 더하거나 빼가지고 어, 원하는 문제에서 요구하는 그런 넓이를 구하면 된다라는 게 기본적인 음, 도형 문제에서 넓이를 구하는 기본적인, 특히 이렇게 부채꼴이나 원이 막 나오, 섞여 있는 문제에서는 이런 식의 문제가 많다. 그래서 그런 거는 음, 잘 더하기나 빼기 이런 것들을 해서 원하는 걸 답을 내면 되겠습니다.